네, 다음 세대 없이는 교회의 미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교회뿐만 아니라 한인 디아스포라와 세계 선교계의 최대 과제는 다음 세대를 어떻게 세우느냐 하는 문제일 겁니다. 오늘은 미주 한인교계의 다음 세대를 어떻게 세우실까의 문제를 가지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뉴하트 선교교회 정민철 목사님 나와 계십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먼저 이제 뉴하트 선교교회 모르시는 분들 있으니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뉴하트 선교교회는 2009년에 롱아일랜드에 잃었던 2세들을 돌아오는 2세들을 준비하고 맞기 위해서 세워진 한인교회입니다. 근데 다른 게 뭐냐 하면 보통 이제 traditional 한인교회는 한어권이 main congregation이고 그다음에 영어권이 있는데 저희는 처음서부터 같이 시작했는데 영어권을 main congregation으로 하고 그다음에 이제 한어권이 그 비전을 서포트하는 분들이 같이 이제 시작한 그런 교회죠.
그렇군요.
네.
사실 코로나 전후로 해서 한국 교회는 여러 가지 위기를 맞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미국에 있는 한인교회들 현실은 좀 어떻다고 평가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미국에 있는 한인교회들 전체적인 거는 확실히 말하기는 어렵지만 미국 교회들은 지난 3년 동안 우리 팬데믹 동안 Gallup poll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그런 통계 보면은 참 놀라운 통계가 있습니다.
예.
교회를 출석하던 분들 중에서 3분의 1이 교회를 아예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3분의 1은 한 달에 한두 번 나오는, 그러니까 그 횟수를 많이 줄어들인 거죠.
예. 예.
그렇게 볼 때 미국 교회 내 전체적인 그런 영향은, 팬데믹이 미친 영향은 그러니까 상당히 많이 감소가 됐고, 저는 한인교회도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그냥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뉴욕 지역에서 또 교회 시무하고 있으신데 뉴욕은 좀 어떻습니까?
네.
한인교계 현실이나.
지금 말씀드린 대로 제가 자세한 내용은 모르지만 그런 전체적인 그런 감소되는 걸 볼 때 우리 한인 뉴욕에 있는 교회들도 많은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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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제가 오프닝 때 다음 세대 이야기를 좀 했는데, 한인교계의 어떤 다음 세대 문제에 있어서는 지금 상황이 어떻다고 진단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는 그러니까 지금서부터 46년 전에 이제 이민을 와가지고 중학교 때 와가지고 여기서 쭉 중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 자라면서 그리고 한인교회를 쭉 다녔는데요.
예.
그리고 하나님께서 관심을 주셔갖고 연구해보고 생각해보게 했는데 팬데믹 전 10년 전부터 미주 한인교회는 지금 통계적으로 급하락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그러니까 rapid decline.
예.
그러니까 설명하면 80년대 한창 한인교회가 부흥할 때는 한인 이민자들의 70%가 교회를 다녔다고 합니다.
음, 음, 음,
그건 엄청난 숫자입니다. 100명 중에서 70명이 교회를 다녔는데 지금 한 10여 년 전에 한 통계를 하면 그게 70%에서 20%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어,
그러니까 사실은 처음에 이민교회는 어떤 신앙의 그런 것보다는 다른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이민 와서 이민자들이 모일 수 있는 그런 장소.
음,
근데 지금은 그것보다 더 떨어지지 않았을까.
예.
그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어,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laughs> 굉장히 사실 저는 그게 큰 질문이라고 생각하는데,
예.
교회가 지금 하락하고 있는 이유는 서구에 있는 교회나 우리 한인교회들이 어떤 구도상의 문제라든지 어떤 방향의 문제라든지 어떤 외적인 문제가 아니라
음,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본질적인 복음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음, 어, 어떤 의미죠?
한마디로 얘기해서 성경과 복음이 가리키지 않은 그런 문화적 교회를 많이 변질되고 타락하고 그리고 성경을 복음을 외치지 않는 그런 문제들, 가장 근본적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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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면에 있어서는 이제 뉴하트 선교교회의 이제 다음 세대 예배라든지 또 사역자들이 활발하게 활동을 펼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 비결은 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뭐 그렇게까지 뭐 활발하고 그런 건 아닌데 사실은 지난 팬데믹 동안, 지난 3년 동안 저희 우리 모임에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예. 음,
근데 사실 그게 놀라운 은혜인 것 같아요. 주위 교회들을 보면 사실 팬데믹 동안 많이들 움츠렸거든요. 그런데 저희 교회들은 이제 영어권이 보통 젊어서 그렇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모이거나 그러는데 거의 문제가 없었고 오히려 지난 3년 동안 거의 한 주도 빠지지 아니하고 새 신자들이 오거나 방문객들이 있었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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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비결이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비결은 잘 모르겠고요.
예.
저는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게 성경을 preach하고 그리고 복음을 그대로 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교회가 차세대를 준비하는 교회라는 또 슬로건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으시잖아요.
네네.
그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네네. 제가 그러니까 2세 사역을 시작한 지가 27년이 됐는데 그 전에 제가 갖고 있던 직업이 치과 개업을 하는 의인데 그걸 같이 bivocationally 하다가 13년 전 이제 개척을 생각하게 됐는데 그때 2세 사역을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우리 한인교회들이 우리 2세를 다 잃고 있었습니다. 제가 본 통계에 의하면 한인 교회에서 고등학교 때까지 자란 친구들이 대학교를 갔다가 90% 이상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 그대로 있으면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2세들이 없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퓨처가 없다는 얘기인데 그래서 늘 이런 거 가지고 고민하고 2세 목회를 하던 가운데 그래도 분명히 돌아오는 2세들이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2세가 있을 것이다 하는 그런 꿈을 가지고 또 한인 이민교회에 분명한 소명이 있을 것이다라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교회를 개척하게 됐습니다.
그 개척하신 이후로 지금 사실 한인교계의 그런 EM과 KM 간의 어떤 여러 가지 갈등과 또 차이와 이런 부분들이 대두되고 있는 상황인데 그 문제를 극복함에 있어서 또 어떤 노력을 기울여 오셨는지 듣고 싶습니다.
네네. 네네. 네. 그러니까 저는 우리 뉴하트 교회 같은 경우에는 처음 시작할 때부터 우리 한어권과 영어권을 같이 시작했는데 이제 제가 같은 담임 목사로서 이제 시작했으니까 아무래도 1세하고 2세하고 한인 회중하고 영어 회중이 같은 메시지 그리고 같은 설교, 기도회도 같이 하고 그리고 fellowship도 같이 하고 선교도 같이 하고 이런 그런 노력들이 있었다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일단은 시간을 좀 많이 같이 가지신 건가요? 활동도 같이 하시고.
그러니까 네, 네.
예.
그렇죠. 우리가 처음서부터 기도회는 지금도 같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선교 갈 때도 같이 가고, 그리고 자주 교제나 fellowship도 같이 하고. 근데 같이 예배 드리는 것은 1년에 요즘에는 한 몇 번으로 줄였습니다. 왜냐하면 영어권에 오는 친구들이 이제 한인 회중만 있는 게 아니라 한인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민족들이 조금씩 오기 때문에 자꾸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렇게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세대를 위해서 특별히 또 하고 계신 사역이나 투자 같은 거는 좀 어떤 게 있으세요?
어, 이민교회를 지금 이제 오랫동안 섬기면서 뭐를 생각했냐면은 보통 한인교회들이 중고등부를 따로 합니다. 근데 미국 교회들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미국 교회들은 중학교 때부터 같이 예배를 드려요.
예, 예.
부모님들이랑요. 근데 우리 한인 교회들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여기서 자라나는 2세들은 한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영어로 중고등부 예배를 드렸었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 걔네들이 대학교 갔다가 이제 다시 돌아와야 되는데 내가 돌아가야 할 교회는 어디지? 그리고 많은 한인 교회들이 그 돌아오는 2세들을 받을 준비가 채 되지 못한 교회들이 있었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을 없애기 위해서 저희는 국민학교 6학년부터 우리 같이 영어권 예배를 같이 드립니다.
아, 예.
같이 예배를 드리고 금요일 날 중고등부 예배를 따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모임을 따로 하는 것이 아니라 Next Gen Ministry 그래가지고 중학생부터 그냥 young adult까지 젊은이들까지 같이 밥 먹고 같이 fellowship하고 그리고 나눠서 성경 공부하고 그런 거에 좀 투자하고 있습니다.
어려움은 없으셨어요? 그렇게 진행하시는 데 있어서?
그거를 좀 어색하게 생각하고 반대하는 부모님들이 있더라고요.
예, 예, 예.
다른 한인교회들은 다 중고등부 따로 하는데 왜 이거 이렇게 해야 되느냐 이제 이해가 잘 안 되는 분들이 있었는데 대체적으로 지난 10년 동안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아, 성도들이 잘 순종을 해주셨군요.
네. 네.
아, 예.
<laughs> 네.
아까 잠깐 또 방송 전에 얘기 나눴지만 EM 사역자들이 또 한국어로 설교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독려하신다는 말씀도 해주셨는데 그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저희 교회에서 이제 자라가지고 예수 믿고 대학교 때부터 이제 다니다가 예수 믿고 그리고 자기 이제 profession을 갖고 있고 그러다 하나님이 또 부르셔갖고 이제 신학교를 다니고 있는 전도사님이 세 분 있는데 우리 앞을 생각해 볼 때 우리 한인 회중과 영어 회중이 하나가 되려면 마치 성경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될 수 있는 거라면 1세, 2세가 하나가 되지 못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어폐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복음이 이방인과 유대인을 하나가 될 수 있게 한다면 한인 1세하고 2세는 그렇게 큰 문제가 될 리가 없죠. 그래서 제가 우리 여기서 태어난 사역자들인데 그러니까 아무래도 한어가 많이 서툴겠죠. 처음서부터 같이 기도회도 하고 그러다가 언제부터 제가 요청을 했습니다. 우리 전도사님들이 이제 앞으로 이 한인교회나 우리 뉴하트 교회를 맡아가야 될 텐데 그러면 우리 한어권에는 누가 설교를 하며 누가 목자가 될 것입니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고 제가 한번 이렇게 시간을 준 적이 있습니다.
음,
그런데 그 중에 한 명이 용기를 내가지고 자기가 그러면 기도회를 한번 인도해 보겠다.
음, 음,
한어권 기도회를. 그래서 그렇게 시작했는데, 그래서 기도회 인도하는 거로 시작해가지고 한어권 예배 사회 보는 거로 이제 넘어갔다가 그 다음에는 이제 지금은 1년에 그분들이 한국말로 두 번씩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지금은 꽤 잘해요.
음.
네.
저희가 뭐 설문조사도 했지만 세대 간 좀 차이와 어떤 갈등에 있어서 그런 언어 문제도 분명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또 한국어로 하도록 독려를 하시고 이런 부분이 있는 건가요?
네. 그러니까 저는 우리 한인들이 이 미국이라는 어마어마한 나라에 지난 50년 동안 200만 원 하나님이 보내신 그런 분명한 뜻이 있고 소명이 있다고 보는데, 우리 1세들이 이곳에 와가지고 진짜 신앙의 뿌리를 내리셨거든요.
음,
정말 어렵게 이민 생활을 하시면서 그 교회와 신앙을 잃지 않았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2세들을 키우고 2세들이 여기서 좋은 교육을 받았고, 그리고 이제 언어가 다 영어로 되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미국의 사회에 들어가서 살고 있는데, 그렇다면 우리 1세, 2세가 과연 어떻게 어떻게 합쳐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 한인들 이곳에 보낸 그 소명을 감당할 수 있을까, 그런 걸 생각해 보게 됐죠.
음, 음, 음.
네.
그 교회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2세 사역자들을 또 이렇게 내부에서
네.
여러 명 또 길러내셨다는 점인 것 같아요.
네. 네.
예, 어떻게 그게 가능했는지 궁금한데요.
그건 뭐 제가 한 거는 전혀 아니고요.
예.
그냥 저는 목회하면서 그들이 이제 대학교 때 이 교회를 왔는데 이제 예수를 믿게 되고 저들이 부르심을 받고 여기서 신학교를 가게 된 거죠.
음,
제가 일부러 뭐 그렇게 하고 그런 거는 전혀 아니고요.
아, 예.
여기서 예수를 만나고 거듭나고 그리고 그 전도사님들이 이제 하나님의 소명을 받고 신학교를 가고 이제 지금 거의 졸업할 때가 돼가죠.
어, 예. 아, 그 의도하신 게 아니었군요.
뭐 제가 일부러 그런 거는 아닌 것 같고, 뭐 일부러 해서 될 일도 아닌 것 같고, 네, 그냥 하나님의 은혜로 저들이 예수 만나고 그리고 사역자로 부르심을 받고 이제 가게 되는 거죠.
어, 그렇죠. 예. 그렇다는 건 아까 이제 어떤 다음 세대를 세워나감에 있어서 본질을 강조해 주셨는데 어떤 이제 1세대 사역자들의 모범적인 모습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정말 본질만을 선포하는 그런 모습들, 이런 것들이 아마 그 2세 사역자들한테 영향을 미쳐서 그분들이 이 교회에서 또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어떤 밑거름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드는데, 예, 어떠세요?
음, 음. 뭐 그렇게 그게 제 기도 제목이죠.
예,
사실은 요즘 갈라디아서나 예수님의 그 마지막에 대한 감람산 설교를 하면서 역사를 보면 거짓 티칭은 항상 있었고 거짓 선생, 거짓 설교자는 항상 있었는데 사도 바울의 싸움은 진리의 싸움이었잖아요. 지난 2000년 동안 교회의 싸움은 결국에는 복음과 진리의 싸움이었거든요. 그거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들을 통해서 지켜오셨거든요. 그리고 지켜가실 거거든요. 저는 그걸 믿고 그걸 붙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의도하진 않으셨지만 어쨌든 이제 내부에서 사역자들이 키워져서 이렇게 사역을 잘 하고 있으신데, 장점은 어떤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예를 들어서 외부에서 사역자를 데리고 오는 것과 비교했을 때 어떤 장점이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듣고 싶습니다.
네, 저는 뭐 외부에서 사역자를 데려온 적이 없네요.
<laughs> 예.
<laughs> 13년 동안 없어가지고 잘 비교는 못하겠는데, 첫째는 여기서 예수를 믿고 여기서 자랐으니까 우리 가족 같아요.
예.
그리고 물론 외부에서 온 분들도 교회를 사랑하시겠지만 이 사역자들은 여기가 자기의 home church이기 때문에 정말 교회를 사랑해요.
예.
그리고 우리 이 사역자들하고 제가 이제 제자 훈련하고 또 선교 여행도 많이 다니고 지금은 이제 사역자로서 또 같이 여행도 많이 다니고 밥도 같이 많이 먹고 그러면서 정말 가족 같고 형제 같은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의도하시진 않았지만 어쨌든 이렇게 안에서 또 키워졌는데, 그러면 가능하다면 교회 안에서 사역자를 세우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음, 음. 저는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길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게 진정으로 처음서부터 하나님께서 정말 기도하면서 의도하신 그런 종들이 있을 터인데 잘 처음서부터 키우고 투자하고 그리고 세워주고 기다려주면서 그 사역자들을 키우는 게 가장 좋은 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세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어떤 부분인 것 같으세요?
그러니까 우리 이세 사역자들이 잘 설 수 있도록 세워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기다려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후하게 투자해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신학교도 보내주고, 그렇죠? 그리고 처음서부터 다 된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다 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잘 성장해 갈 수 있도록 기다려주고 인내해주고 그리고 세워주고 기도해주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 또 신학을 할 수 있는 그런 인재들을 유심히 보는 노력도 필요하겠네요. 교회 안에서.
네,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부르시는 종들은 그 목양에 대해서, 목회에 대해서 이 관심들이 있는 것 같아요. 사람 키우고 말씀 전하고 그리고 사람을 돌보고 이런 모습들을 목회자가 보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예, 예, 예. 음, 예. 그 2세를 세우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뭐 돈을 충분히 주고 독립시킬 수도 있고 아니면 같이 이렇게 공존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은데 어느 방안이 좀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시는지 알고 싶습니다.
네네. 네네. 네. 사실 이 질문을 많이 하는데 우리가 그리고 오랫동안 한 질문이거든요.
예. 음,
근데 저는 여러 가지가 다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여기 아직도 남아있는 한인들을 위한 그런 교회도 필요하고, 그리고 완전히 진짜 다민족 교회가로 변해서 다민족 교회가 돼야 되는 교회도 필요하고, 아직까지도 여기 같이 공존하는 교회도 많기 때문에 그런 교회도 필요하고 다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예. 음, 그렇군요.
네네.
뭐 꼭 한쪽을 선택하기보다는 네.
네, 네, 네.
그 KM과 EM이 서로 좀 마음을 합해서 가기 위해서는 저희가 이제 어떤 KM의 역할 위주로 이야기를 나눴지만 양 세대의 역할이 다 있을 것 같아요, 각자.
음, 음. 네, 네, 네.
예. 어떤 게 있을까요?
사실 그게 이제 제가 고민한 부분인데 그 답을 제가 사도행전 11장에서 찾았어요.
예.
사도행전 11장에 보면은 이 기독교 예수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잖아요. 그런데 핍박을 통해 가지고 기독교인들이, 크리스천들이 다 도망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북진을 해가지고 안디옥이라는 교회 곳으로 가는데, 안디옥은 지금으로 얘기하면 시리아의 그때 3대 도시 중에 하나였습니다. 뉴욕 같은 도시였었습니다.
음,
그런데 사도행전을 가만히 읽어보면 기독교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으로 옮겨갑니다.
음,
그 Operation Center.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그런 Hebraic 유대인들이 1세들이 하는 게 아니라 2세들이 거기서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서 전 세계를 향해서 복음이 가기 시작하는데, 그러면 1세하고 2세의 롤이 뭐였느냐? 안디옥 교회를 예루살렘 교회에서 도와서 세워줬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바나바를 보내고, 그리고 그 진짜 어머니와 같이 모태가 돼가지고 안디옥 교회라는 그런 역사의 그 엄청난 교회가 나오게 되잖아요.
음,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서. 그래서 이민 교회에서 볼 때 저는 우리 1세들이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바로 그 꿈을 가지고 2세들이 여기서 할 일이 분명히 있을 터인데 그들에게 하나님의 그 소명을 이뤄 나갈 수 있도록, 즉 다민족 교회나 이 미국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교회들을 설 수 있도록 우리 1세들이 꿈을 가지고 그 비전을 가지고 어머니와 자식과 같은 관계로, 예루살렘 교회와 안디옥 교회 같은 관계로 일하면 너무 아름답지 않을까 하는 생각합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2세들이 안에 있든 밖에 있든 마찬가지인 거죠.
그렇죠. 근데 우리 1세들이 이제 이민 역사가 이제 벌써 50년이 됐잖아요. 그래서 참 재밌어요. 맨 처음에 이민 온 분들이 지금은 80세 이미 다 하나님 앞에 가신 분들도 많고, 저 같은 경우는 13살 때 왔는데 미국 온 지가 46년 됐습니다.
예.
몇 살인 줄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지금 사실 2세들도 60대들도 많고 50대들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을 잘 감지하면서 우리 하나님이 한인들을 이런 역사 가운데 미국에 보낸 이유가 뭔가, 그걸 붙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서로를 바라보는 시선은 좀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아까 이제 2세 분들도 이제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있는데 상대적으로 좀 어리게 생각하고 이런 문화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저는 예루살렘 안디옥 교회 같이, 안디옥 교회가 부모님 교회 같이 존경하고 사랑했거든요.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는 안디옥 교회를 위해서 희생하고 심어주셨거든요. 그리고 사랑했거든요. 저는 그런 관계가 되면 제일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서로 존중하고 그리고 그 비전을 위해서 아껴주고 그리고 리스펙 해주고 1세들을 해주는 게 아니죠. 해죠. 1세들을. 예. 그 희생에 대해서, 그 심어준 거에 대해서, 그 뿌린 기도에 대해서, 눈물에 대해서 늘 감사해야죠.
예. 목사님 1.5세대시잖아요.
네.
예, 1.5세대들 역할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아, 네, 제가 소위 말하는 1.5세인 것 같은데요. 제가 뭐 1세인지, 1세랑도 잘 못 어울리고 2세랑도 잘 못 끼고 그래요, 저는요.
아, 예.
네. 그런데 1.5세들의 롤이 뭘까? 아, 가능하면 그 브릿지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많은 1.5세들이 사실 1세도 잘 안 끼고 2세도 잘 안 끼고 막 그렇거든요. 그런데 우리 1.5세들이 진짜 인생을 걸고 이 하나님의 부르심과 소명을 위해서 헌신해 줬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제 미국에서 반기독교적인 사상도 많이 확산이 되고 코로나 영향도 있었고 여러 가지로 이제 다음 세대가 위기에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네. 네.
신학교 입학하는 학생들도 현저하게 줄어들고, 이 시점에서 조금 한인교회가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할 수 있는 노력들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맞습니다. 네. 지금 미국 서구 문화는 미국은 기독교 나라가 아닙니다. 이걸 보통 사람들이 놀라는데요. 미국은 기독교 나라가 아닙니다. 지금 반 기독교적 나라입니다. 근데 사실 그걸 인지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기독교 역사를 보면 항상 복음은 어택을 받았습니다. 근데 지금 사실 동성애라든지 예를 들어서 포스트모더니즘이라든지 뭐 이런 모든 문화적인 문제는 2000년 동안 항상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지금이 복음을 선포하기 좋은 때 아닌가 생각합니다. 섞인 복음, 거짓 복음, 그리고 그런 false gospel 그런 거는 언제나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싸움은 바로 그 진리의 싸움이었고, 그리고 지난 2000년 동안도 그랬고 지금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한인교회 위기가 왔다면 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냐면, 네, 복음으로 돌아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예수와 사도들이 가리켰던 신학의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다시 오시는 그 복음으로 돌아가는 것. 네.
마지막으로 아마 한인교계도 다음 세대 세우는 중요성에 대해서는 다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그걸 실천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미진할 수도 있는 상황일 것 같은데 아마 또 다음 세대 투자하고 싶지만 또 주저하고 있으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것 같고, 그분들에게 조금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네. 저는 늘 붙드는 말씀이 있는데 저희 아버님이 말씀해 주신 거였는데 갈라디아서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심는 대로 거둔다. 그건 하나님의 변치 않는 법칙인 것 같습니다. 근데 반드시 심어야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심어야 우리 2세 사역자들이 나오는 것이고, 분명히 좋은 씨를 심으면 좋은 열매가 나올 것이고 좋지 않은 씨를 심으면 좋지 않은 열매가 나올 것이기 때문에 지금 복음을 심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때가 되면 분명히 하나님의 사역자들이 나올 것이고 하나님의 사역자들은 분명히 나올 것입니다.
만약에 지금 시기를 잃는다면 어떻게 되나요?
잃지 말아야죠. 잃지 말아야죠. 그러니까 계속 외쳐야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진짜 복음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다시 오심의 복음이라면 반드시 그 복음 앞에서 우리가 목회해야 되고 우리가 살아야 되고 그렇게 심어야 된다고 믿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